들어가자, 신아. 와, 이거 추워라, 이거 추워라. 야, 그렇게 추운 것도 아니네. 안녕하세요. 육아에 쩔고 쩔어 나날이 찌들어 들어가고 있는 육아의 신, 육신, 사이공, 사이공 대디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눈 한번 볼기라고 아 데리고 그랩 타고 이동 중이고요. 자, 호치민에 사시는 분들은 이 장면 보고 눈치 깠을 것 같은데요. 자, 지금으로부터 딱 1년 전 2024년 1월 촬영분입니다. 딱 보면 안 보이잖아요. 지금 현재 호치민 길거리에 흔히 보이는 그 비에스타임 전기차도 안 보이고 전기 오토바이도 안 보이네요. 아유, 진짜 오래 걸렸어요. 진짜. 진짜 오래 그랩 타고 아우 1시간 2시간. 저기 보인 게 스노우타운입니다. 들어가자. 살짝 추운 게 느껴지네요. 어른은 18만 동, 아이는 16만 동.
아빠 장갑은?
장갑 가방 안에 다 있어. 이것도 신발 벗고 장화를 신고 먼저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젠 아빠 봐봐. 아빠 봐봐요.
아빠 자켓 두 개 입어야 돼.
그 안에 가서 입어, 안에서. 들어가, 들어가. 신아 들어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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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어가자, 신아. 와, 이거 추워라, 이거 추워라. 야, 그렇게 추운 것도 아니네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썰매 타러 가자.
아니야, 싫어.
왜?
보러 갈래.
어? 눈 어디 있는데? 아, 진짜? 아, 미끄럽다. 미끄럽네. 안 미끄럽다, 안 미끄럽다, 안 미끄럽다, 안 미끄럽다.
체리나, 뭐 하는 거야?
아우.
으아! 재미없지? 어? 체리나, 체리나. 아유.
아빠 이거 뭐야?
도장인데.
아빠 나 이거 눌러.
어?
이거 눌러.
이거? 피자 먹으러 간다며? 어? 맛있어요? 이야, 너무 잘 먹잖아, 너.